잠깐! 지금 댓글을 달아주시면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보내드려요. 댓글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부티비의 브라더 앤디입니다. 최근에 김종인 미래통합당 비대위원장님의 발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기본소득제인데요. 사실상 기본소득제에 대해서 국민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설문조사를 한 결과 기본소득제에 찬성하시는 분이 한 46%, 그리고 반대하시는 분이 한 42% 되는 걸로 나왔습니다. 찬성하시는 분은 이제 필요하다, 타이밍이 기본소득제를 진행해야 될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거고요. 반대하시는 분들은 또 재정 부담이 너무 크지 않냐, 그렇게 하다 보면은 세부담이 증가하지 않겠냐, 이런 걱정을 또 하시면서 반대를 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기본소득제가 과연 뭔지 한번 정의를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사전적 정의로 가면은 기본소득제란 조건, 연령과 성별과 그 다음에 직업, 소득과 상관없이 전 국민이 골고루 최저생활비 또는 최저생계비란 명목으로 돈을 매달 지급을 받는 거예요. 그게 기본소득입니다. 그런데 사실상 그것은 원론에 불과하죠. 이번 코로나 사태 때 정부는 14조라는 거금을 들여서 긴급 재난지원금을 줍니다. 전 국민을 상대로 줬어요. 사실상 이것은 미니 기본소득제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굉장히 반응도 좋았죠. 그리고 그렇게 주니까 우리 주변의 경제가 조금이나마 활발해졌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지켜봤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코로나로 인해 기본소득제가 등장할 것일까요? 아닙니다. 이미 과거부터 논의가 활발했는데요. 그 이유는 인간이 노동권을 상실하고 있습니다. 즉, 일하고 싶어도 일을 못하고 있어요. 우리의 일자리를 기계, 그리고 AI, 그리고 AI를 가지고 있는 시스템에 의해서 많이 빼앗기고 있고 빼앗겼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빼앗길 것입니다. 그래서 일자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노동할 데가 없고 노동을 하지 못하면 수입이 안 생기죠. 수입원도 많이 줄거나 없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몇 년 전부터 활발하게 진행이 되어 오고 있는 것입니다. 기본소득제라 하면 보통 분들이 다 진보의 아젠다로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보수의 아젠다입니다. 그 이유는 진보는 큰 정부와 큰 국가를 지향합니다. 그래서 많이 개입하고 많이 정부와 그 국가가 활동을 해야지만 국민의 인권이라든지 국민의 노동권, 생활이 보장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보수는 작은 정부를 지향합니다. 될 수 있으면 정부가 끼어들지 않고 개인과 개인 또는 개인과 기업의 문제를 서로가 해결하게 냅두는 걸 원하고 있죠. 그런데 이러한 기본소득제는 과도하고 또는 많은 공적 부조들을 통합해서 하나의 기본소득제로 정리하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작은 정부를 지향하는 쪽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작은 정부를 지향하다 보면 공무원 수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대민 사업도 줄어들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은 탈관료주의를 또 지향하게 돼 있어요. 따라서 보수 쪽에 가까운 아젠다, 보수의 아젠다가 바로 이 기본소득제이죠. 자, 그렇다면 기본소득제를 먼저 시행했던 다른 나라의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소득제를 첫 번째로 시행한 국가는 아닙니다. 주가 있어요. 미국의 알래스카주입니다. 82년도에 기본소득제 실시를 해서, 근데 약간 이 기본소득제는 소득의 재분배의 느낌은 아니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하기에는 이주 장려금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알래스카 지역에 6개월 이상 거주한 지역민에게 1년에 1회 약 240만 원, 하나로 240만 원의 돈을 지급을 했어요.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돈의 재원은 석유. 알래스카는 굉장히 자원이 많죠. 석탄은 세계 1위죠. 석유도 많이 나옵니다. 이러한 석유의 수출과 수입을 통한 수익을 가지고 영구기금을 조성을 해요. 그리고 기금을 운영을 해서 나오는 수익금으로 이렇게 기본소득을 지급하고 있는 거죠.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것은 약간 이주 장려금의 성격을 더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알래스카는 잡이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알래스카는 잡이 다양하지도 않아요. 게다가 교육 환경이 좋은 것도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은 젊은 층이 좋아하고 찾아가기가 좀 어렵지 않겠어요? 한인타운에, 로스앤젤레스 한인타운에 가서 식사를 하다 보면 이 한인타운에 나오는 신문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내용을 이제 심심하면 보잖아요. 음식 나오기 전까지. 보면 반절 정도 되는 그런 광고가 나와요. 나오는데 알래스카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LA에 사시는 한인분들 중에 부부 건너오셔가지고 알래스카로 오셔가지고 택시라든지 관광업에 종사하시면 뭐 집도 제공하겠다. 그리고 차량도 제공하겠다. 이런 광고들이 뜹니다. 그리고 월페이가 굉장히 높아요. LA보다 훨씬 높아요. 그것은 그만큼 사람을 구하기가 어렵고 사람들의 인기 장소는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알래스카 주에서는 이런 장려 정책, 소득, 뭐 기본소득제 이런 걸 통해서 좀 유입을 원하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패한 나라도 있습니다. 캐나다의 온타리오 주에서 2017년도에 이러한 시도를 했어요. 했는데 3년을 계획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4,000명에게 1년에 약 1인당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을 지급을 했어요. 근데 재정 문제로 1년 만에 셧다운합니다. 좀 실패가 좀 빨랐죠. 재정 문제가 여기서 아, 화두가 되는구나, 중요한 거구나, 이런 걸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건에 의해서는. 그리고 캘리포니아주에 스탁턴 시티가 있습니다. 빈곤율도 높고요. 범죄율도 높아요. 그런 가운데 30대의 젊은 시장 마이클 텁스가 연구를 하기 시작했어요. 야, 한번 시도해보자. 우리가 기본소득제를 한번 실시를 해서 빈곤층에게 한번 돈을 한번 줘보자. 그러면 빈곤층의 삶에 어떤 변화가 있을 수도 있겠다. 생각지 못하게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수도 있겠다. 알아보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125명을 무작위로 착출합니다. 그리고 한 달에 $500, 우리나라 돈으로 약 60만 원을 매월 지급을 해요. 그런데 재미난 결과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그 지급을 받는 빈곤층이 225명, 그 표본 집단이 삶의 의욕을 갖고 구직 활동에 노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걸 보니까 시장도 이제 야, 이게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는 와중에 이제 코로나가 발생을 하죠. 사실 이 시도는, 이 연구는 기간이 18개월간 기간을 뒀습니다. 그래서 2019년도 2월에 시작을 해요. 그래서 계획대로라면 2018개월 뒤니까 2020년도 8월 정도에 끝이 나야 되는데 좋은 결과도 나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약간 좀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5개월을 더 연장해서 2021년도 1월까지 연장이 됩니다. 단순히 코로나만의 연장은 아닌 것 같아요. 좋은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것 같아서 조금 더 연구를 하고자 하는 시장의 마음이 들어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연구입니다. 그래서 이 연구의 이름이 명명되었는데 SEED라고 그래요. 그래서 Stockton Economic Empowerment Demonstration, SEED라고 명명이 되었더라고요. 보통 기본소득제에 반대하시는 분들은 의견이 이렇습니다. 물론 재정 문제도 있지만 이렇게 국가가 돈을 주기 시작하면은 받는 수급자는 나태해지고 노동을 하지 않는다. 근로의 의욕이 늘지 않고 근로에 관심이 없어진다. 이러한 걱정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 미국의 스탁턴 시티의 결과를 보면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긍정적인 어떤 그 시그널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우리나라도 김종인 비대위원장님의 발언을 시작으로 기본소득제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시작될 것 같습니다. 김부겸 전 민주당 의원이 기사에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김종인 비대위원장의 기본소득제는 기존의 공적 부조를 없애고 국가의 어떤 개입을 축소하고 작은 정부를 지향하면서 나오는 기본소득제이다. 그러므로 국가의 의무를 회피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지적을 했습니다. 사실 수년 전에 진보에서 논의된 기본소득제는 증세를 통한 재정 확보를 근간으로 했습니다. 그런데 현 시점에서는 그것 또한 좀 부담을 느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가 K방역을 통해서 보여준 국민성, 그리고 국민성 위에 국민력, 국민의 힘은 대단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의 기본소득제는 하이브리드형이 아닐까. 왜냐? 민주주의가 처음에 도입됐을 때 민주주의에 폐단이 많았어요. 그래서 민주주의가 수정이 됩니다. 그래서 수정된 민주주의로 진행이 돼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처음에 논의한 기본소득제에는 폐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우리 거로 만들어야 될 기본소득제는 하이브리드, 진보와 보수의 장점들을 모아서 효율성을 극대화한 최적의 기본소득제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그 다른 나라의 예를 보았을 때 사실 성공보다 실패가 훨씬 많았죠. 근데 우리는 그 예를 보면은 아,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이런 어떠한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국민성과 우리나라의 국민력 발휘를 하면 성공할 것 같습니다. 다만 증세의 문제라든지 그리고 근로의욕의 저하, 이러한 문제들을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해결을 하고 또 대처를 해야 될지 충분한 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